자, 수능이 이제 삼십 일 정도 남았습니다. 긴장되시죠? 어, 많이 힘드실 겁니다. 그 날씨가 이제 쌀쌀해지기 시작하면서 음, 현, 선생님 현장 강의 학생들도 대단히 감기도 많이 걸리고 스트레스도 되게 많이 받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여러분은 음, 현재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내일 수능을 본다면 수능 볼 준비가 되어 있, 있습니까? 전 이걸 묻고 싶어요. 이게 저는 운동선수들도 많이 봤는데 운동선수들도 분명히 리허설을 많이 하고요. 충분한 연습과 연습과 연습 끝에 시험, 어, 시합장에 나가게 됩니다. 음, 올림픽 선수 제가 아는 마라톤 선수가 한 명 있거든요. 음, 그 선수도 마찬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이 마라톤을 뛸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여건들을, 여러 문제점들을 모두 다, 다 분석한대요. 그래서 이럴 땐 어떻게 하고 이럴 땐 어떻게 한다 라는 얘기를 한다더라고요. 여러분 일 년 동안 정말로 열심히 준비해온 이 상황에서 여러분의 현재 상황에서 문제점, 수능날 발생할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은 구체적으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김연아, 김연아예요. <laughs> 알았죠? 자, 김연아가 점프를 실수했어요. 그래서 엉덩방아를 쪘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지금 난리 났어요. 문제가 상황이 발생했어. 그러면 김연아는요, 좌우 엉덩이 중에서 무엇을 먼저 올릴까요? 김연아는 이런 생각 할까요? 아니, 그냥 쪽팔리니까 빨리 일어나야 돼. 이거 생각만 할까? 라는 고민 한번 해보십시오. 분명히 김연아는요, 점프를 실수했을 때 오른쪽 엉덩이를 먼저 들어서 우아하게 다음 자세를 취하겠다라는 어떤 행동 강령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그런 것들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학생들의 몇몇 학생들은 시험날 갔을 때 유월과 구월날 한번, 유월과 구월 모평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시험장에서 뭔가 문제점이 발생하면 허둥지둥하고 수능을 망쳐버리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이제부터 정확하게 하나씩 하나씩 따져봐야 한다는 것이에요. 제가 꼭 얘기하고 온 거, 수능날 닥칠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행동 강령이 필요한데 그 행동 강령의 소스는 어디에 있냐면 이게 지금 너덜너덜해졌는데 바로 이 유월과 구월 모평 시험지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유월과 구월 모평 시험지를 완벽하게 분석해서 내가 뭐가 문제가 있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라는 것들을 다 마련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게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이야. 물론 개념 공부하고요, 이비에스 공부하고요, 비문학 독해 공부하고요, 당연히 필요하죠. 하지만 이거는 무조건 해놔야 돼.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걱정돼서 선생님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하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꼭 필요한 행동 강령이에요. 선생님 뭐 여기서 행동 강령 전부 다 정리해 줄 수는 없고 어떤 식으로 행동 강령을 만드는지에 대한 고민을, 그리고 선생님이 어떻게 학생들에게 행동 강령을 정리해 주는 데에 대해서 얘기를 해두겠습니다. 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요거 무슨 문제냐면 화법작문 문제예요. 기억나실 거예요. 유형평에서 십 번 문제였던 것 같은데 무지막지하게 학생들이 많이 틀렸던 문제입니다. 볼까요? 다음은 나를 작성한 후에 추가로 수집한 자료이다. 자료 활용하여 나와 나의 기억과 미음을 수정 보완하고자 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여러분 유형평 시험지만 있다면 펼쳐보십시오. 십 번 문제입니다. 이 십 번 문제가 아, 무려 무려 음, 정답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반 이상이 틀렸다는 거지. 그럼 도대체 뭐 때문에 틀렸는지 그 부분을 상, 생각해 봐야 돼요. 다시 가볼게요. 자료를 활용하여 나의 기억과 미음을 수정하기, 보완하기 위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야. 그럼 저기 나에 대해 쭉 나와 있습니다. 필통에 대해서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한 거에 대해서 건의문을 쓴 거였어요. 봤더니 기억을 보니까 귀사의 필통의 몸체는 피브이씨 재질이고 지퍼는 철이어서 문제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럼 니은 쭉 나와 있어요. 그럼 만약에 이걸 가, 나를 전부 다 읽고 가라는, 가나다라는 자료를 봤다고 칩시다. 보기에서. 됐죠? 오케이. 그리고 선지가 딱 나왔어요. 두 개 선지만 갖고 왔습니다. 근데 애들이 몇 번을 많이 썼냐면 이 번 선지를 진짜 많이 썼다는 거지. 그럼 도대체 이 번 선지를 애들이 왜 많이 썼을까? 라는 고민을 선생님은 하겠죠. 그렇죠? 여러분도 했어야 돼. 난 도대체 이 번을 왜 찍었는가? 도대체 삼 번을 왜 안 풀고 삼 번이 답인데 왜 이 번을 썼는가? 라는 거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된다고요. 자, 볼까요? 자, 우선은 이 번을 쓴 이유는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가를 활용하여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함으로써 드러내려면 피브이씨 필통을 만드는 이유가 가격과 가공면에서 유리하여 질기기 때문일 것이라서 내용을 추, 추가해야겠다. 우선 니은에 가볼게요. 니은에 보니까 뭐라고 됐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귀사뿐만 아니라 여러 회사가 학용품에 피브이씨 재질의 플라스틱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여기까지예요. 그럼 다른 회사들도 피브이씨 재질에, 자 보세요. 회사들이, 회사들이 피브이씨 재질의 어, 필통을 만들었다 이거지. 이게 이제 뭐야? 문제점인데. 자, 이제부터 가를 가보겠습니다. 자, 선지 가볼게요. 선지 이 번 선지 보면 가를 활용하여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함을 드러내려면 여기까지. 음, 자, 첫 번째 틀린 애들은 이거예요. 상대방의 입장을 내가 왜 이해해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지. 아니, 아니. 얘는 뭐야? 얘는 당연히 그냥 조건이고, 어, 얘는 가정일 뿐이야. 이렇게 하려면 이런 뜻이지. 그럼 얘는 건드릴 필요가 없어. 됐죠? 가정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오를 판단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선생님, 제가 만약에 서울대에 간다면 무슨 과에 가야 될까요? 네가 무슨 서울대 이렇게 얘기할 수, 아니 선생님 그냥 가정한 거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됐죠? 건드릴 필요가 없어. 자, 봅시다. 피브이씨로 필통을 만드는 이유가 가격과 가공면에서 유리하여 질기기 때문일 것이라는 내용을 추가해야겠대. 그러면 가볼게. 가를 보니까 피브이씨가 어디 나오냐? 여기 나옵니다. 그렇죠? 오케이. 자, 봤더니 피브이씨는 질기고 깨지지 않아 투명 지퍼팩, 필통에 쓰인다 이거야. 피브이씨를 부드럽게 하기 위해 첨가물 프탈레이트라는 것은 인체에 유해할 수 있다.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그럼 뭐라고 돼 있냐면 질기고 깨지지 않는데, 자, 봤더니 선지를 봤어. 가격과 가공면에서 유리하여 질기기 때문에, 어허, 질기기 때문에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 부분은 나와 있지 않아. 답은 그래서 몇 번이야? 이 번 이렇게 쓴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당연히 선생님 잘 푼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근데 문제가 여기서 발생했어. 뭐가 발생했냐면, 아시겠지만 문제를 많이 풀어봐서 알겠지만 이 문제는 가가 이렇게 돼 있어. 어떻게 돼 있지? 플라스틱 이라고 나와 있어. 알았죠? 플라스틱 안에 세 가지가 있는 거지. 피브이씨가 있고 피피가 있고 그 다음 페트가 있는 거야. 됐어? 가볼까? 잘 봐. 플라스틱은 가공성이 우수하고 저렴하지만 재활용하지 않고 폐기하는 경우 분해가 되지 않아 환경오염을 일으킨다. 잠깐, 여기 뭐라고 돼 있지? 가공성이 우수하고 저렴하다 이게 나왔지. 됐죠? 오케이. 자, 플라스틱은 성분에 따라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염화비닐의 주성분인 피브이씨는 질기고 깨지지 않아 투명집합백같이 사용된다. 그리고 뭐 피피는 뭐고 뭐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플라스틱의 특징에 뭐가 있냐면 가공이 뛰어나고, 됐죠? 우수하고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말이 나왔어. 그러면 플라스, 플라스틱의 특징은 당연히 뭐의 특징이야? 피브이씨의 특징이 되겠지. 그렇죠? 아하, 그래. 그러니까 여기에 분명히 가격이 대한 것들이 나왔구나. 아, 자료를 잘 봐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 넘어간다고. No, 그게 아니야. 행동 강령을 만들려고 했잖아. 그럼 무조건 이 이 번 선지를 여러분이 잘못한 이유는 딱 한 가지야. 뭐냐면 자료를 찾아갔기 때문이지. 피브이씨만 빨리 찾아갔지. 그러니까 가격이 안 보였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항상 자료 제시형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가야 돼. 자료 제시형 문제를 풀 때는 뭐다? 자료를 먼저 보고 그 다음 뭐 해야 돼? 선지를 봐야 돼. 근데 여러분이 틀린 이유는 이거였던 거지. 선지를 먼저 보고 자료에서 찾았기 때문에. 이해 갔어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이제부터 수능날은 어떻게 해야 된다? 자료 제시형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뭐 한다? 자료를 먼저 보고 선지를 본다. 그 해당 자료만 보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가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 번 선지를 봤어야 돼. 그러면 절대 이 실수가 나오지 않았지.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런 관점이 나와야 되고요. 한 가지 더 삼 번 선지 가볼게요. 자, 한 개 더 있어 여기서. 그럼 삼 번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삼 번을 정답으로 찍지 못한 학생도 있겠지. 자, 나를 활용하여 정보를 정확하게 제시하려면 끊고, 우리나라의 일 인당 연간 플라스틱 사용량은 끊고 이천구 년, 이천십오 년에서 기간 중 세계 삼 위에 해당할 만큼 많고 그 증가율도 가장 높았다고 수정했다 이거야. 높았다. 자, 봤더니 빠르게 갑니다. 봤더니 우리 얘가 우리 거야. 한국 거죠. 그럼 한국은 이렇게 올라갔는데 어허, 일 위, 이 위, 삼 위구나. 맞구나 하고 뭐야? 넘어간 거지.
아니지. 증가율까지 찾아야지. 증가율이 뭐라고 했어? 가장 높다라고 돼 있지. 그러면 증가율이 가장 높은 게 우리나라야? No. 누구야? 별표지. 별표 누구야? 체코지, 체코. 그렇죠? 그럼 결국은 학생들이 뭐 때문에 틀렸다? 삼 번 선지는 그렇지. 선지를, 선지를 끊어서, 끊어서, 끊어서 앞뒤를 정확하게 체크하지 않은 거야. 정확하게 체크한다 라고 하는 행동 강령이 나올 수도 있고요. 한 가지 더. 가장 같은 것들, 뭐뭐만 이런 것들은 유의해야 한다 라는 것들의 행동 강령이 나올 수 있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 행동 강령을 정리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다시 수많은 실전 모의고사를 볼 거야. 실전 모의고사를 볼 건데 그 실전 모의고사 볼 때마다 똑같은 실수가 반복적으로 나와. 그거는 그 실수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이 없다는 얘기야. 이해 가셨죠? 그런 것들을 꼭 체크하셔야 된다. 자, 요 문제 한번 봅시다. 요 문제도 마찬가지야. 되게 재밌는 문제인데 학생들이 생각보다 어려워했던 문제야. 볼게. 자, 기역과 니은에 대한 해당하는 얘끼리 묶인 것입니다. 얘도 유월 모평에 나왔던 문제인데 얘도 오답률이, 오답률이 사십사 퍼센트야. 그런데, 그런데 일 번 선지 쓴 애들이 그렇게 많아. 자, 봐봐. 여러분, 쓰이다라는 단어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우선 쓰이다는 피동사이기도 하고 사동사이기도 합니다. 피동사, 사동사. 이를 구별해야겠죠. 또한 쓰다는 동음이어나 다의어로 그 의미에 유의해야 합니다. 단어를 이해할 때 이러한 점들을 모두 고려해야 해요. 그럼 이와 관련된 학습활동 해볼까요? 학생들은 이 부분을 너무 대충 읽어. 대충 읽은 다음에 뭐야? 딱 보니까 뭐가 보여? 기역과 니은이 딱 보이지. 그럼 기역은 뭐? 피동, 니은은 뭐? 사동이지. 자, 일 번 가면 학생 임원이 세 친구로 갈렸다. 어허, 갈림을 당한 거네. 피동. 삼촌이 형의 그 텃밭에 갈렸다. 그럼 삼촌이 뭐야? 텃밭을 갈게 한 거니까 사동이네. 그리고 다 몇 번? 일 번 하고 넘어간 거지. 그리고 틀린 거야. 분명히 뭐야? 피동, 사동 이걸 찾았는데 도대체 왜 틀렸을까? 라는 고민을 안 해. 그쵸? 그러면서 뭐, 아예 보기 잘못 봤네. 이렇게 하고 넘어가죠. 자, 보세요. 분명히 뭐라고 적어놨냐면 앞부분에, 자, 앞부분에 여러분 쓰이다라는 단어를 어떻게 해석할까요? 우선이라고 되어 있지. 그럼 일 번이야. 쓰이다라는 단어는 피동사이기도 하고 사동사이기도 하므로 이를 구별해야겠죠. 이 번 또한이야. 또한 나왔죠. 자, 쓰다는 동음이어나 다의어이므로 그 의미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단어를 이해할 때 이러한 점들을 뭐, 모두 고려하여. 그쵸? 여러분이 헷갈릴까봐 모두란 말도 써줬어. 그쵸? 그럼 두 개를 다 고려해야 되는 거지. 의미도 고려해야 되고 사동, 피동도 고려해야 된다는 거야. 볼까? 다음은 국어사전의 일부이다. 제시된 단어의 의미에 유의하여, 의미에 유의하여, 이 번에 유의하여 각각의 피동사동사를 포함한 예를 해보자. 일 번 이거지. 그럼 피동사동사도 해야 되고 여기에 있는 의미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렇죠. 일 번 선지 보니까 학생 임원이 세 층으로 갈렸다 이거야. 그럼 얘는 당연히 갈다 일에 해당되는 거지. 직책이 바뀌었으니까. 그런데 이 번은 이 갈렸다는 사전에 없어. 그렇죠. 없으니까 이 번은 안 돼 하고 제꼈어야 돼.
근데 이렇게 안 한 거지. 오 번 가볼까? 큰 마당에 눈이 빗자루에 쓸렸다. 그럼 눈이 쓸려진 거니까 피동이야. 자, 내 동생에게 거실바닥만 쓸렸다. 엄마가 동생에게 바닥을 쓸게 한 거지. 사동이지. 근데 쓸다 쓸다가 어디에 있다? 여기 보니까 뭐 있다? 쓸다. 쓰레받기를 하다. 요거에 해당되는 둘 다 해당되는 것이지. 그러므로 다음 몇 번이야? 오 번 이렇게 돼야 되지. 그런데 이렇게 설명하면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지 말고 뭘 잘못했다? 보기를 정확하게 읽지 않고 조건을 체크하지 않고 일 번 쓰고 넘어간 거야. 그런데 말입니다. 이와 같은 비슷한 문제가 똑같이 구월모평에도 나왔는데 그 구월모평 십사 번 문제였어. 십사 번 문제도 보기를 똑같이 보고 보기에서 사례만 잘 체크했어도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오케이? 학생들은 이 강의를 딱 듣고 이 문제를 틀린 다음에 애들은 이랬어. 문법 문제를 틀리니까 문법 문제가 한 두 개 틀렸어. 그러니까 문법 개념이 없지. 그러니까 방동진의 문법 종결자를 들어. 그럼 나는 고맙지. 하지만 하지만 문제는 여러분은 또 그 비슷한 방식으로 문제를 또 틀릴 거라는 거야. 중요한 것은 이 문법에서 뭐 한다? 절대로 문법뿐만 아니라 수능 전부 다 절대로 보기가 나왔으면 그 보기에 대해서 한 문장이라도 허투게 내는 게 없어. 누가? 평가원 교수들은. 알았죠? 보기에 보기 조건을 조건을 번호 붙여서 번호 붙여서 체크한다. 반드시 번호 붙여서 체크하고 이 보기의 조건들을 정확하게 체크해서 선지에 따져보는 훈련을 해야 돼. 보기 안 읽고 풀면 망한다 라고 적어 놓으셔야 돼요. 알았죠? 이해 가셨나요? 무슨 말인지? 선생님 가끔가다 문법 틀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문법 틀릴 때가 어떨 때일까요? 보기를 안 봐서. 알았지? 음? 그러니까 그런 식의 행동 강령을 만드는 것이 다 가장 중요하다. 특히 여러분은 화법, 작문, 문법, 문학, 독서 전부 다 행동 강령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 어느 정도로? 이 정도까지 볼게. <clears throat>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게 문제 상황이야. 그럼 어떻게 한다? 지문 독해 원리에 따라 지문을 빠르게 읽고 문제풀이 순서를 정확하게 구분하고 선지를 스킵해야 돼. 그리고 고민하는 부분에서 한 번 더 고민하고 곧바로 넘긴다. 라와 같은 행동 강령이 나와야 되고, 이거 한번 볼까? 조건에 맞는 표현이 자주 틀린다. 조건을 정확하게 번호를 체크하고 정답의 경우 선지의 조건을 표시하면서 푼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가볼게. 일 번 문제부터 글자가 튕긴다. 그렇죠. 화법작문. 자, 긴장을 많이 한 것이므로 자신 있는 문법 문제나 내가 알고 있는 문학 지문부터 먼저 풀고 돌아온다. 이와 같이 행동 강령을 제시하라고.
그쵸? 자, 문법 가볼까? 자, 보자. 문법 비문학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 자, 첫 단락에서 아는 개념의 화제가 나오면 빠르게 개념 중심으로 훑어 읽고 사례는 스킵한다. 만약 정말 시간이 부족하다면 밑줄 문제는 밑줄만 보고 문제를 풀 수밖에 없다. 됐죠? 오케이. 이와 같이 행동 강령을 정확하게 다 정리하는 것이 여러분이 며칠 삼십 일 동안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유월, 구월 모평 시험지를 보고도 이렇게 행동 강령을 잘 정리 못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내 문제점이 뭔지도 제대로 파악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강의를 하나 만들었으니 그게 뭐야? 극단기 최종 분석이야. 이 극단기 최종 분석 강의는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유월, 구월 모평 분석이 제일 중요해. 그럼 분명히 알 거야 다. 완벽하게 문제점과 행동 강령을 정리하라. 이게 포인트야. 이 강의의 무조건 목표는 수능날 똑같은 실수가 나올 때 해결해보자. 행동 강령을 통해서 완벽하게 잡자 라고 하는 게 목표야. 자, 개념도 정리해 줄 것이고요. 읽기 원리도 정리해 줄 거야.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실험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궁극의 행동 강령을 전수한다 라는 것입니다. 자, 유월, 구월 모평 시험지까지도 정확하게 다 분석해 놓은 극단기 최종 분석. 이 강의를 듣던지 안 들어도 좋아. 하지만 뭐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수능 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은 시험장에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행동 강령이 정리되어 있다는 말이란다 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라고, 남은 삼십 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행동 강령을 만드는 방쌤의 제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은 다음 티씨에서 뵐게요. 안녕.